제9회 극기체험을 이제 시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여기에서 시작해서 다시 여기에서 끝나는데요. 처음 참가하는 친구들은 뭐 모를 수 있지만은 또 힘들지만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겨낼 거라고 간절히 믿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드림 화이팅! 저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드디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앞으로 서서히 줄 맞추고 갑니다. 자, 앞에 자전거! 자전거!
손잡지 말라고.
자, 앞에 자전거 조심하고요. 자, 갑니다.
근데 이렇게 원래 멈췄다가 뛰었다가 막 그런 겁니까?
아니요. 자, 앞으로 옆으로 나오면 안 돼요. 자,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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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주 좋아. 출발 분위기 아주 좋아. 자, 출발 분위기는 좋습니다. 벌써 지우는 아프대요. 큰일 났습니다.
지우 앞에 보내야 될 것 같아. 다리 아파. 그러면 뭐 다리만 무거워서 힘들걸? 이게 다 근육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영상이에요. 자, 우리 시연이가 후미를 보고 있습니다. 아, 가연이 그래 해주니까 얼마나 고맙냐. 어? 얼마나 고맙냐.
졸려. 가야 되는데.
벌써 졸려요. 우리 혜린이 벌써 졸린대요. 큰일 났습니다. 7시 15분.
12시부터 새벽이야. 12시부터 내일이 시작되는 거야. 내려와.
아, 네.
뛰셨습니까?
아니요, 더 가요. 다음 시계탑에서 쉴 거예요.
그래, 저기야.
자, 벌써 배가 고파요.
아직 저녁에 못 나왔습니다, 선생님.
자, 화이팅하고, 드림 화이팅! 자, 지금 중랑천 따라 우리 드림 친구들이, 걷고 있습니다. 중랑천. 네? 몇 킬로요? 이제 3km, 3.2 정도 왔어요. 3.2. 곧 있으면 이제 휴식 들어갈 거예요. 우리 희은이 처음인데 잘해주고 있어. 민준이, 오, 더운가 봐요. 어? 우리 민준이 더운가 봐. 자, 3.2km 정도 왔어요. 자, 한 800m만 더 가면은 휴식입니다. 휴식합니다. 우리 건우, 처음, 좋아요. 처음인데. 태미, 지금쯤이야 뭐 괜찮죠? 지금. 태민이도 처음이야. 우리 민재, 우리 똘똘이 민재, 괜찮죠? 유신! 화이팅! 오, 유신이 신발에 아주 불빛이 나네. 범준이 기본이야? 대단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런 기분이 나왔으면 합니다.
저녁에 뒤에. 그래, 123층이야. 와, 정말 너무 신기해.
어,
또 빠지셨습니까? 요! 멍멍 찌. 와! 다녀. 나 안 다녀. 대한민국 과장님이.
다 확대해가지고.
진짜 김다리의 자리야.
지금 중랑천 길이 굉장히 야경이 멋집니다.
관장님!
네.
나 우리 체험하기 잘했습니다.
체험하기 잘했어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휴식장소 간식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리 승재가 이번 행사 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관장님이 카메라가 가면은 또 해주네. 우리 가연이도 막 적극적으로 해주고, 우리 가연이도, 그렇죠? 우리 시연이, 이번 9번째 참가인데 어떻습니까?
물집이 따가워요.
아, 벌써 물집 잡혀가지고, 아, 좀 그러네. 아, 우리 시연이 잘 해줘. 아, 화이팅! 자, 우리 승재하고 또, 시우. 자, 우리 시우 승재. 지금 어떻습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묵찌빠에서 재밌습니다.
묵찌빠를 하고 다녀요. 아이고. 그래, 즐겁게 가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아, 우리 태민이 오늘 처음 참가인데 어떻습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우리 건우도 처음 참가. 어때요?
재밌습니다.
아직까지 재밌죠, 이제. 지금, 한 4km, 5, 4.5km 정도 되는데, 자, 우리 건우, 태민이 잘 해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홍빈이가 지금 160km인데요. 우리 처음 참가하는 이 민준이를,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리더를 해주는데, 우리 민준이 좀 어떻습니까? 아, 재밌어요? 지금은 재밌죠? 그래요. 아, 재밌게 걸어야 돼요. 네. 우리 도윤이가 또, 아이고, 미안, 미안. 아, 우리 도윤이가 우리 또 유신이를 리더해 주는데요. 우리 유신 처음 참가인데 어떻습니까? 유신 처음 참가인데 어때요?
힘듭니다.
아, 벌써 힘들어졌어요. 그래요. 그렇지만 우리 유신이도 잘 이겨냅니다. 화이팅! 자, 우리 찬현이도 지금 세 번째 참가입니다. 아이고.
우리 세 번째 참가인데 찬현이 좀 어땠습니까, 지금은?
다리가 안 아파요.
어우, 지금은 안 아파요? 오케이, 그래요. 우리 찬현이 잘 견뎌서 꼭 완주하기 바랍니다. 다음 우리 범준이.
원장님! 원장님, 저는 하나도 안 아픕니다!
오하, 대단합니다.
원장님은요?
당연히 그래야지.
어디든지 가고 싶습니다!
자, 우리 규현이가 지금 이번에 80이죠?
네.
우리 규현이가 또 리더를 해주는 우리 범준이 처음 참가인데 하나도 안 힘든답니다. 멋집니다. 우리 범준이. 화이팅, 범준!
네!
아, 우리 희윤이 오늘 처음 참가. 희윤이 좀 어때요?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그래요. 우리 희윤이 그래도 힘든 거지만은 희윤이 잘 참고 할 수 있죠? 네. 우리 민재.
시원합니다.
오, 시원해요. 아, 역시 우리 똘똘한 우리 민재입니다. 아이, 그래요. 우리 민재 누나랑 잘 이겨내기 바랍니다. 아이, 좋아요. 아, 우리 동호 벌써 이제 두 번째 참가는 동호죠. 우리 은혁이도 두 번째 참가고요.
빨리 가, 앞으로 가.
우리 은혁이 지금 괜찮아요?
아니, 엄청 힘듭니다.
아, 벌써 조금 힘들어졌어요?
관장님, 할 수 있다!
오, 할 수 있다.
관장님, 저는 쉴 때 다리를 계속 구부려서 이제는 좀 괜찮습니다.
좋아요. 오, 그래요. 좀 쉬식하니까 좀 나아졌어요? 오케이, 화이팅!
입니다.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자, 우리 민지가 지금 세 번째 참가인데요. 또 우리 혜령이를 리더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혜령이 좀 어떻습니까?
야, 너 아까 나 놀렸었지? 너 아까 나 놀렸었지? 웃을 수 있는 정도는 맞는데 힘듭니다.
아, 웃을 수 있는 정도는 맞는데 힘듭니다.
반장님!
근데 김밥을 벌써 먹어버렸어요.
괜찮아, 너 이따 다 먹으면 내가
김밥. <laughs> 그래, 우리 민지 좀 어때요? 민지. 우리 민지는?
괜찮습니다.
어우, 괜찮아요. 이야, 역시 여전사야, 여전사. 아, 어?
안 시험장에서
우리 드림에 이제 특전사를 갈 수 있는, 여군 특전사 박민지, 여군 특전.
직전사가 뭡니까? 저 안 힘듭니다.
오, 우리 형근이, 그래요.
얘들아,
자, 우리 혜린이도 처음 참가인데 좀 어때요?
네? 지금요?
아,
안 힘든데 별로.
아, 눈부셔.
오, 힘들지 않아요? 오, 대단해요. 그래요. 자, 차근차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은 우리 안주할 거예요.
반장님!
자, 우리 혜린이가 또 형근이를 리더해 주는데요. 우리 형근이 좀 어때요?
반장님! 이제 휴식 시간이 남았으면 좋겠어요.
아, 휴식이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간식 시간이 엄청 가서.
그래요. 휴식 시간 또 나중에 좀 더 가서 휴식 시간.
계속 놀립니다.
휴식 시간 또 찾자. 갖자.
선생님 어디 떨어졌습니까?
자, 우리 이번에 100kg 되는 지우. 100kg 되는 지우고요. 자, 하영이 두 번째죠?
네.
우리 하영이 두 번째 참가하고, 야, 120kg 되는 우리 가연입니다. 우리 지우는 어때요?
네.
좀 발목 좀 안 좋은데. 괜찮아?
네.
이길 수 있겠어요?
네.
오케이. 우리 하영이는?
힘들어요.
아, 힘든데? 그때도 처음 참가할 때도 이거 왜?
안간에 부리셨다.
원장님! 원장님 왜 여기
자, 얘기도 안 해줘, 이 나쁜 놈들.
원장님!
저희 카메라 보고 있어가지고.
왜 여기 떨어졌습니까, 기동님?
자, 우리 하영이가 처음 참가할 때도, 이런 거 왜 하냐고 그랬는데, 지금 벌써 두 번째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 거 다 뺏어 먹었습니다.
우리 가연이가 다 뺏어 먹었다고?
네.
마법의 가방에서? 아, 그러니까 살쪄버렸지, 가연이가. 우리 민지 거 뺏어 먹어가지고 살쪄버렸어. 아, 어떡해, 어떡해. 자, 잘 이겨내기 바랍니다. 아, 우리 혜빈이 180이죠? 아홉 번째 참가. 또 역시 후미를 보고 있는 우리 혜빈인데, 저 어떻습니까?
애교를 부립니다.
애교를 부려요?
맞아요. 징그럽습니다.
왜 동생들한테 왜 그렇게 애교를 부렸죠?
너무 안 뛰어서요.
아, 너무 안 뛰어. 그랬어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아, 뛰었죠.
아, 뛰었죠. 야, 뛰었죠. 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모두, 우리 친구들, 다 지금 각자 좀 힘들지만은 이겨내는 방법들 스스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두 번 이겼어요. 웃김.
화이팅! 자, 지금 너무 처지지 않도록, 앞에 친구들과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앞에 친구들과 떨어지지 않도록. 자, 아, 벌써 또 휴식 시간 찾아요?
언제까지
아직도 멀었는데요. 아, 지금 이제 두 번째 휴식 장소, 7km 지점에 도착하겠습니다. 지금 7km 지점에서 두 번째 휴식 하겠습니다. 저기, 자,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저기 벤치에 있으니까 벤치 안으로 들어가세요. 벤치 안으로. 자, 휴식할 때 바람 때문에 몸이 식을 수 있으니까, 추울 수 있으니까. 자, 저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네. 어디요? 아, 그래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안으로 들어가서 바람을 피하면서 휴식해 주세요.
바람이 너무 힘듭니다.
지금 중랑천 아주 야경이 굉장히 멋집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드디어 반환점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힘이 철철 넘치는 우리 친구들도 있고요. 잘했습니다. 여기 앞에서, 네, 이 앞쪽으로 자리 잡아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휴식입니다. 여기야, 여기 멀리 가지 말고요. 네, 이제 김밥 먹을 거예요. 자, 화이팅. 화이팅. 와, 은야, 화이팅. 오세요, 오세요. 김밥 망가져버렸어. 자, 보세요. 자, 드림 친구들 지금 이번 9차 행군에 처음 참가하는 친구들은 20km 행군인데요. 지금 10km 반환점에서 우리 친구들 간단하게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고는 자, 마지막 10km 남았는데 어떻게 걸을 겁니까?
자신있게, 아직 춥지만 자신있고 재미있게 10km를 다 완주하겠습니다.
10km 안죠. 자, 우리 태민이 지금 상태는 좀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자, 10km 어떻게 걸을 겁니까? 재미있고 즐겁게. 우리 혜령이 처음 참가인데요. 자, 지금 좀 어때요?
발이 아픕니다.
발이 아파요. 자, 발이 아프지만 우리 혜령이 포기는? Good. 우리 혜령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주기 바랍니다. 우리 범준이 힘이 펄펄 남는.
펄펄 납니다!
와, 마지막 10km도 그런 펄펄 나는 우리 범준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 자, 희은이는요?
우리 희은이 좀 어때요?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아픈데 우리 희은이 끝까지 참을 수 있죠? 네, 좋아요. 우리 민재, 똘똘한 민재 어때요?
괜찮아요.
어우, 힘이 넘쳐나요. 와, 우리 그래요. 우리 민재도 힘이 펄펄 넘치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우리 유신이, 자, 우리 유신이 10km 남았습니다. 어떤 각오로? 어떤 각오로 10km를 걸을 거예요? 10km. 자, 우리 유신이 몸은 안 아파요? 다리는 안 아파요? 다리가 아파요? 그래, 다리 아프지만 우리 유신이 포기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합니다. 그래요, 좋아요. 그런 마음가짐 끝까지 해주기 바랍니다. 우리 성민준, 자, 몸은 좀 어때요?
다리는 아프지만 다음엔 더 열심히.
오, 그래요. 다리는 안 아프면 10km 남은 거 최선을 다해서 걸어주기 바랍니다. 자, 다음 우리 마지막 우리 혜린이 10km 남았습니다. 어떤 각오로?
재밌게요.
재밌게. 그래요. 우리 혜린이 고마워요. 재밌게 10km 완주 해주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쓰세요. 자, 우리 20km 처음 참가하는 친구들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자, 잘했습니다. 윤이와 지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 도윤이부터, 자, 100km 참가 소감.
다른 날도 힘들었는데 오늘이 뭔가 100km라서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른 날 힘들었는데 오늘은 100km라 조금 더 낫다. 오, 좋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겠죠. 자, 우리 지우는요 100km 됐습니다. 자, 우리 지우 100km.
발목이 너무 아픕니다.
아, 그래요. 우리 지우가 지금 발목 상태가 지금 좋지 않은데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10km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100km 완주자 화이팅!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드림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드림 화이팅! 오케이, 갑니다. 우리 지금 드림 친구들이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요.
아프지 않습니까?
괜찮아요. 화이팅, 고마워. 자, 우리 친구들 모두가 지금 스스로 이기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비록 몸이 힘들고 하지만은 또 어려울 때 우리 부모님의 소중함을, 어려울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 다 도와주시고 다 챙겨주시고 하지만은 지금 이 시간만큼은 우리 친구들 스스로 이겨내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스스로 이겨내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복귀 첫 번째 휴식이고요. 앞으로 지금 약 7km 정도 더 가야 됩니다. 7km 복귀해야 되는데요. 최대한 좀 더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어서 속도가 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이겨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곧 부모님 만날 생각에 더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야경이 좋은 우리 중랑천을 따라 잘 걷고 있는 우리 친구들 끝까지 완주하길 바랍니다. 오늘 처음 참가한 친구들 모두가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모두가 다 완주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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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시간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지금 당장 여러분 부모님들께서 챙겨주지 못하셔. 누가 챙겨야 돼? 여러분들 스스로입니다. 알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발바닥도 아프고 많이 몸이 힘들고 하지만은 지금 마지막 이제 3.5km 남았어요. 약 한 40분에서 50분 걸어야 돼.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뒤처지지 않도록 우리 완주해보자. 알았지?
여러분들 충분히 다 할 수 있어. 지금 어렵다고 뒤처지고 좀 했지만은 끝까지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우리가 목표를 향해서 걷는 거야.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힘들다고 내가 어려운 말, 안 되는 말 하지 말고 더 긍정적인 말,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말을 계속 내뱉으면서 할 수 있도록, 또 옆에 친구가 힘들면은 야, 우리 함께 하자 라고 얘기하면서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친구들 되기 바래요. 알겠습니까? 드림 화이팅! 오케이. 자, 이제 출발합니다. 일어서. 자, 갑니다. 자, 줄 맞추고요.
출발!
시원아, 가야 돼. 자, 이제 마지막.
화이팅!
아이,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은혁 화이팅. 자, 은혁이 화이팅 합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화이팅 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마지막, 부모님들 사이로 갑니다. 자, 너무 뒤에 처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좀 앞으로 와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우리 부모님 곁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영근아, 질서. 영근이 질서. 자,
야, 뭐 이거야.
좋아, 영근이. 자, 뒤에. 자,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아, 너무 고맙습니다. 자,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부모님 곁으로, 우리 민준아, 민준아, 얼른 가고. 유신아, 유신아, 아빠, 아빠. 우리 유신아, 아빠. 우리 유신이 너무 힘들었는데, 잘했어. 우리 민준이, 우리 한결, 은혁아, 잘했어. 잘했어, 은혁이.
아, 잘했어. 기현이도 잘했고. 기현이는 뭐 200km 가야 돼요, 진짜. 그래야지 힘들지. 아, 잘했어. 우리 시우라. 잘했고요. 우리 혜령이 처음인데도 너무 잘하고. 우리 태민이 20km. 태민이도 축하해. 우리 범준이, 민준이, 묵묵히 할 수 있다고 크게 외치면서 우리 범준이 성공했습니다. 아, 잘했어. 화장실, 여기, 안쪽. 대린아, 빨리. 갔다 와. 네, 어머니. 네. 우리 동호야. 그래. 잘했어, 동호. 확실히 잘했어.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훨씬, 울지도 않고, 작년에는 우리 동호가 울었는데. <laughs> 우리 돈이 100kg. 우리 형근이 최고! 형근아, 완전히 최고 한번 해줘. 네, 우리 묵묵히 잘해줬어요. 아, 어머니 오셨습니까? 우리 건우도, 건우, 잘했어. 아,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힘들단 내색 않고 참 이렇게 잘 걸어줬어요. 우리 건우 너무 잘했고.
이제 그냥 가면.
우리 동호, 내일 아트 풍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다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밝은 데로 오겠습니다. 네. 자랑스럽죠? 저도 자랑스러워요, 우리 아이들이. 힘든데도 진짜 나 못 가요. 울면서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와 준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 이겨내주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힘들 때 부모님이 안 계셔도 여러분들 스스로 이겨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